역시 케첩을 많이 넣어야 맛있어. 음.
짠! 풍선 진짜 많네. <laughs> 진짜 많네. 출발! <laughs>
남인인가? 우리인가?
타조다, 타조. 와우. 오, 타조. 안녕, 타조야.
지금 가까이 있는데?
보세요. 사진 한번. 하나, 둘, 셋. 째각. 하나, 둘, 셋. 째각. 하나, 둘, 셋. 째각. <laughs> 귀여워.
이거 물수 어때?
멋진데?
멋져?
아,
어디로 갈까? 근데 왜 낮잠을 자?
낮잠 자네.
어, 여기
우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.
왜 추운 곳에서 먹었어?
<laughs> 여기밖에 없어, 나경아.
다 먹는다. <laughs>
우리 놀이기구 타러 가자.
근데 나는 무섭지 않을까? 개구는, 개구는 이렇게 점프해.
개구리?
토끼처럼.
토끼처럼 깡충깡충이야?
응.
아빠! 이거 탄대요.
아빠? 여기 있다!
아빠 이거.
<laughs> 엄청 빨라.
아, 이거 엄청 빠른데? 나경 엄청 빠른데?
어, 예. 어, 예.
이거 진짜 빨라. 이게 뭐야 이게? 안녕, 안녕. <laughs> 아직 키가 안 커. 밥 더 주고 가야 돼.
어?
<laughs>
<laughs> 재밌었어? <laughs> 어.
나겸이 무서워갖고 막, 오오오 막. <laughs> 어, 그러니까 왜 가자고 한 거야?
<laughs> 왜 가자고 한 거야? <laughs> 표정 봐.
아, 진짜 웃겨.
아까 잡아먹힐 줄
<laughs> 아,
<laughs> 잡아먹힐
알았는데.
아, 잡아먹힐 뻔했어?
뻔했대. 어, 놀랐지?
아이고, 다행이.
어.
<laughs> 얼굴이 노래졌어.
<laughs> 어, 상기됐어.
<laughs> 어.
이것들도 있어요?
나겸이도 입어보고 싶어요?
혼자 뽑아볼까요?
나겸이가 하나 뽑아줘.
자, 하나 뽑았고요. 나
딱지치기. 저희 딱지치기 딱지 쳐가지고 한번 뒤집으시면 성공이.
진짜 웃기네.
네, 바로 뒤집으셨네요. 한 장 드릴게요.
<laughs>
오!
네, 성공하셨어요. 카드.
어떤 거 고를 거야?
야, 우리 그냥 짧게 그냥 후딱 잘 갔다 왔다.
그러네.
그래서 불이 빨리 줄어드네.
그러네. 아이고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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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와.
연두색 말고
보라색.
그거 나.
사람도 있어?
어, 여기 작은 사람.
어, 맞네. 뭔데?
사진 보이.
<laughs> 와, 뭐야, 이거.
괜찮아? 그래.
그래.
어, 진짜?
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
미그.